아, 행복거리입니다. 오늘 여기 해남 달마산 왔습니다. 여기 도솔암 갔다가 미황사 쪽으로 바로 갈 예정입니다. 산행은 오늘 못할 것 같아요. 날씨는 바람도 불고 너무 좋습니다. 자, 오름 1차. 자,
올라와 술 먹을 시간 없어요.
하나 둘.
빨리 해도 못 내려.
아자 한번 하시고 하나 둘.
미친년.
끝나시오. <laughs> 끝났어 뭐.
행복한 팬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뭘 눌러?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빚 받으러 오는 사람 있으면
뒷받으러 온 사람들 골라 싫었다.
오랜만이시다. 오랜만입니다. 골라셔. 빚 받으러 오는 사람 있으면 많이 골라셔.
반갑습니다. 많이 골라 싫었습니다. 몰라. 나 또 아이고 저 양반 내 돈 1,000원 줄 거 있는데 찾아올지 않아.
<laughs> 그나마 다행인데 내도 한 10만 원 빌려줬는데. <laughs> 아, 그카면 진짜 곤란하다 진짜.
많이 골라나.
뭐 받으러 오면 뭐 주면 되지만.
안 그러면 사람을 찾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아, 웃겨.
앉아 놀아 되겠네.
쉼터.
2시간을?
도솔봉 쉼터.
2시간을 놀라고. 언니 수다 떠다 놀라면 금방 가요.
아, 진짜? 시간 금방 간다 진짜.
내 아니게 화요일 날 그 학원에 숲속 음악회 그 밖에서 저거도 추워가 덜덜 떨면서도 그 시간이 왜 그렇게 빨리 얼마나 시가
전방에 달마산. 아, 먹구름이 잔뜩 꼈습니다. 소나기가 올라나. 자, 남파랑길 1km 1km.
1km 남았다. 100m. 아, 1km 남았다.
도솔암 1km. 여기가 마봉리 약수스 주차장 1km.
오늘 왜
자, 여기 화장실 하나 있습니다.
진짜 왜?
자, 여기 길이 아주 좋습니다. 아, 달마산 진짜 오랜만에 옵니다. 오랜만에 오니까 기억도 잘 안 나네요. 먹구름이 껴갖고 소나기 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먹구름이 잔뜩 꼈어. 도솔암 가는 임도입니다. 임도. 길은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도솔암까지 350m 이제 오르막을 치고 올라갑니다. 삼나무 숲 삼거리 250 남았네요. 숲이 너무 좋습니다.
예, 올라가면 돼.
보이는데?
성큰가 봐.
어?
성. 여기 수, 담인가 봐. 공사 중이네. 공사 중, 공사 중. 오르막.
어?
<laughs> 빨리 오시오.
재수 씨는 올라갔나 벌써?
다 올라갔어, 산행팀들은.
정상 갔나? 재수 씨 정상 코스 갔나? 아, 대단.
아이고, 발딱 고개 앉으니 숨 넘어가게 생겼다.
너무 힘들어요. 스타일 다 무너졌어요.
아직 봐줄만 합니다.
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진짜 다 왔는 것 같다.
아,
자, 갑시다. 아유, 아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유, 화이팅!
아유, 화이팅, 화이팅.
언니, 화이팅!
아유, 화이팅, 화이팅.
<laughs>
마지막 발딱 고개 올라가자. 아이고, 힘들어. 아따, 죽을 지경이다. 곡소리 난다, 곡소리 나. 아이고, 힘들어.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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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와. 아이고, 힘들어. 진짜 힘들다. 와. 대왕지네. 아이고, 매, 맙소사. 아, 맙소사, 맙소사. 아, 아, 싫어. 두 주일 전까지 왼쪽 발목 때문에 병원 다니다가 오늘 처음 산행하니까 너무 힘듭니다. 아이고, 힘들어. 산죽길. 아, 와, 바람소리 장난 아닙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오! 아! 아, 시원해. 오! 아, 저기 도솔암 보입니다. 아, 아이고야. 아이고, 무시라. 다 올라왔네. 아, 아유. 아이고, 잘 가야 돼. 아, 아이고, 맙소사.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아, 아이고야. 난리 가겠다, 난리 가겠어. 아, 저기가 도솔암입니다.
삼배하고 오셔야지. 삼배. 했어? 아이고, 무시라. 아이고야, 바람 억수로 부네. 아, 바람 소리 봐라, 이거.
그래, 이게 높아지는 그늘 여기 가려가 집히고 만든 거요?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아, 좋아, 좋아, 좋아.
얼마 일간 쓰면 뭐 수영지도 못했네.
이게 도솔암이 맞네. 아이고야. 약간 실력이라 그래서. 아, 이거 도솔암이 맞는데. 와우, 진짜 경치 끝내주네. 아이고. 아, 여기가 도솔암입니다. 도솔암 잘 보고 삼배하고, 아, 이제 다시 내려갑니다. 아, 날씨도 좋고 바람도 좋습니다.
여가 저
<laughs> 여가 절이라고.
바람 안 부는
아이고 무시라. 아, 달마산 기아불사네.
지키는 다 지켜놓고,
종무소네. 그냥 종무소 짓고 있네. 아이고, 바다인가배. 바다요.
밑에 물 한 모금 마시고 밑에 어디
하하하하. 바다다 바다. 도솔암 종무소. 기아불사네, 기아불사. 아, 전방에 보이는 게 도솔암 맞고요.
아, 여기 바람이 진짜 많이 붑니다.
주차장 700m 요쪽으로 내려가지.
쉬운 길로.
절로 가면 안 돼. 아니, 거기서 졸라 선수 가는.
일로 가면 쉬운 길이 있다 하니까 일로 갑시다.
아, 쉬운 길이 있대요?
쉬운 길이 있어. 아, 진짜 바람 많이 분다.
거리 가는 거는 주차장 가는 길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주차장 갈 거예요. 주차장 쉬운 길로 간다고.
그게 꿈인가?
이게 내려가는 길이 쉽대. 다친다, 뛰지 마시오. 점심 조제. 짜잔. <laughs> 오! 대단해요, 대단해요. 어? 대단해요, 대단해요. 아유, 사람 못 산다, 진짜. 어? 대단해요, 대단해요. 뒤돌아서서 혼자 먹는 사람 뭐요? <laughs> 어? 아, 웃긴다, 웃겨.
자, 또.
아이고, 매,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그래서 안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저 누가 오는데?
에이, 난리 났다.
저 누가 오는데?
아우, 싫어.
정자로 이름 바꿔야 돼.
정자가 지금.
야, 여기 밑에도 대박이네.
좋네, 좋네. 좋네, 좋네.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맛있다, 맛있어.
얘는 새만금에 샀나? 나는 여의도에 샀더만은.
아이고, 절다이다구만.
절단이다. 절단이다, 절단 전부 막. 땅은 사놓고 안 팔려가지고.
요 사진 한 장 찍자 멋있네. 아니, 정말로 말 못하마.
<laughs>
말 못해가지고 조상이.
그렇게.
봐라. 현아의 여
구름이 멋지다. 구름이 멋지다, 멋지다. 여기 멋지다. 멋져, 멋져. 여기가 멋져. <laughs> 빨리 오시오, 빨리. <laughs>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난리, 난리, 난리. 아이고야, 날린다. 날려간다. 하나, 둘. 하나, 둘. 날린다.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날려가, 잘못하면. 난리 간다, 날려가. 꼴짝 봐라. 난리 간다. 끝내준다, 이거. 바람이다, 바람, 진짜. 아이고, 무시래.
정말로 이거.
와, 완전히 막. 바람, 바람, 바람. <laughs> 바람. 어블나게. 아, 해남 달마산 도솔암 와서 점심 맛있게 먹고 하산합니다. 빠이.